어, <laughs> 어, 일단 어, 저도 찾아보지 못한 걸 기자님이 찾아보셨네요. 어, 저는 그런 느낌 잘 못 받았고요. 일단은 워낙 민진웅 배우님이 너무 현장을 재밌게 해주시고 또 그리고 또 아이하고의 그런 티키타카가 옆에서 보고 있으면 약간 이렇게 피식, 아, 좀 뭐지? <laughs> 되게 웃- 웃기기도 하고 재밌어서 어, 촬영 현장이 되게 좀 어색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되게 자연스럽고 약간 조금 뭐 웃긴 거 촬영할 때도 되게 그냥 좀 모든 게 좀 스무스하게 잘 지나갔어요. 그죠? 그죠?
네네. 저, 저도 방금 기자님 말씀 듣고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. 그, 그, 그런 줄은 전혀, 전혀 몰랐고, 어, 아, 정말, 정말로, 정말로. 그리고 뭐, 어, 그 전에 질문해 주셨던 것처럼 저한테도 역시 우리나라의 멜로의 한 축을 담당하셨던 선배님과 좋은 작업해서 저야 뭐 너무 더할 나위 없이 영광이었고요. 그럼 뭐, 네, 전혀, 네네네. 너무 무리 없이 그냥 아무, 그쪽으로는 어떤 고민도 없이 잘 작업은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. 네.
네.